자유의 소중함을 알고 자유의 위대함을 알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최고위원 후보 도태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대한민국을 인정하는 세력과 인정하지 않는 세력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세력이 청와대와 국가기관의 요직을 모두 장악하고 있습니다. 제가 무리스런 말을 하는 것일까요? 최근 문재인 대통령은 제주 사삼 사건 추념사에서 완전한 독립을 꿈꾸며 분단을 반대했다는 이유로 국가 권력이 무자비한 탄압을 가한 사건으로 이를 규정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사삼 사건은 유엔 감시하에 실시될 예정이던 오십 총선거에 반대하여 남로당이 무장 봉기를 감행하고 선거 진행을 파괴하며 수년간 전쟁을 벌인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이 무장 봉기가 정당하다면 그들이 목숨을 걸고 반대한 유엔 감시하의 총선거가 부당한 것이 되고 그에 따라 구성된 제헌국회, 그에 따라 제정된 건국헌법, 그에 따라 수립된 대한민국 건국 모두가 부당하다는 말이 됩니다. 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이 가진 반대한민국 역사관은 이에 머물지 않고 자신들의 뿌리인 한민당의 설립자 인촌 김성수 선생에게 친일 반민족 행위자라는 이름을 붙여 건국 훈장을 박탈하는 데에 이르렀습니다. 인촌 김성수 선생이 어떤 분이셨습니까? 전북 고창 출신으로 일정기 일본 제조업체와 맞설 유일한 민족 기업이었던 경성방직, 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동아일보, 민족사학 고려대학교를 설립한 분이십니다.
민주당은 인촌이 평생을 바쳐 헌신한 민족 자강운동과 독립운동 지원을 휴지 조각처럼 대우해 버린 것입니다. 정치적으로 볼 때 인촌은 유진오 박사를 높여 제헌 헌법의 기초를 닦았으며 대지주임에도 자영농을 양산하는 과감한 토지개혁 법안을 통과시켜 대한민국 번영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처럼 자유당의 이승만과 한민당의 김성수라는 걸출한 두 지도자를 가졌기에 신생국 민주주의에서 확립되기 어려운 양당제를 성사시킬 수 있었고, 이는 대한민국 건국의 축복이 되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만이 아니라 야당 당수로서 인촌 김성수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우남과 인촌처럼 대립하면서도 상호 존중이 바탕에 놓여 있는 것이 동서화합, 국민 통합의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과 문정권이 건국의 아버지들을 지우는 것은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나라를 부정하니까 국부들을 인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부정과 파괴의 역사를 쓰는 현 정권에 맞서 우리 당은 우남 이승만뿐 아니라 인촌 김성수 선생의 업적을 인정하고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분명히 자각하여 진정한 긍정, 동서화합, 국민 통합의 바른 길을 열어가야겠습니다. 대한민국 건국 이념을 사랑하고 인촌 김성수를 건국의 아버지로 존경하는 이곳 광주, 전남, 전북, 제주도민 그리고 당원 여러분, 국민의힘 깃발 아래 함께 싸웁시다. 상호 존중의 다성학적 민주주의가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펼쳐나갈 것입니다. 저 또한 국민의힘 최고위의 일원으로서 앞장서 그 길을 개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